59초 순삭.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쾌락 TOP7. 당신은 몇 개 해당? 화면 두 번 탭하고 당신도 모르게 빠져있는 도파민의 늪 확인. 7위. 먹방 60%. 스트레스. 외로움. 음식은 핑계일 뿐. 뇌는 이미 가짜 위로에 중독. 야식 멈출 수 없다면 당신의 뇌가 시키는 일. 6위. 쇼핑 68%. 카드 긁는 쾌락. 다음 날 지옥이 찾아옵니다. 5위. 야한 영상 80%. 화면은 꺼도 뇌는 다음 자극을 원해. 허무함 뒤엔 더 강력한 도파민 중독. 멈추기 힘든 유혹. 4위. 잠 82%. 피곤해서? 아니, 현실이 괴로워서 도망치는 중. 3위. 도박 88%. 잃을수록 미쳐간다. 뇌는 패배보다 한 방의 짜릿함의 반응. 지금 멈추지 않으면. 2위. 사랑 99%. 그 사람보다 나를 사랑하는 나 자신에게 중독. 뇌는 엄청난 도파민을 뿜어냅니다. 진정한 사랑? 1위. 칭찬과 인정 200%. 넌 정말 괜찮아. 이 한마디에 뇌는 폭발. 우리는 이 짜릿한 인정의 쾌락에 일생을 바치기도 합니다. 모두가 경험하지만 아무도 말하지 못하는 1위 쾌락. 당신의 내면에 있습니다. 당신은 몇 개 해당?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친구에게 공유하고 이야기 나눠보세요.